국민연금을 넣어야 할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하지만 정작 누구도 속 시원히 정리해서 알려주지 않는 주제. 바로 국민연금 계속 넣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이 핵심 질문에 대해 아주 현실적이고 실질적으로 그리고 내 삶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게 정리해드리려 합니다. 특히 40에서 70대 분들에게 오늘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노후의 시작점 혹은 준비의 마지막 구간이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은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도 무조건적인 가입을 설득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 인생에 맞는 판단을 스스로 내릴 수 있게 돕는 것, 그 한 가지 목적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천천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1. 국민연금은 투자가 아니라 보험입니다. 가끔 이런 말이 들립니다. 국민연금은 수익률이 낮아요. 내가 낸 돈보다 덜 받을 수도 있잖아요. 차라리 내가 직접 투자하는 게 낫지 않나요? 이 말들 반쯤은 맞지만 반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은 투자 상품이 아니라 사회보험이기 때문입니다. 보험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면 국민연금의 핵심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우리가 보험을 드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서죠. 사고, 질병, 실직, 소득 중단. 이런 위험이 발생하면 개인이 버티기 어렵기 때문에 국가가 만든 사회적 안전망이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의 본질은 단순합니다. 노후에 절대로 굶지 않게 만든다. 이 한 가지 원칙입니다. 2. 국민연금은 평생 소득이라는 엄청난 장점이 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거의 모든 돈을 일회성으로 받습니다. 월급도 사업 수익도 배당도 임대료도 언제든 끊길 수 있는 소득이죠. 하지만 국민연금은 다릅니다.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지급됩니다. 80세가 넘어도 90세가 넘어도 심지어 100세를 넘겨 살게 되더라도 계속 나옵니다. 이건 개인이 만들기 거의 불가능한 시스템입니다. 평생 소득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노후에 느끼는 불안의 절반을 덜어줍니다. 심리적 안정감이 삶의 질을 얼마나 높이는지 이미 연구 결과로도 수도 없이 증명됐습니다. 3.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은 모든 사람에게 맞지 않는다. 여기서 중요한 논점이 나옵니다. 국민연금이 좋은 제도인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최적의 선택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안전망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부담이 더 큰 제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내 인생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기준들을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 나오는 기준을 조용히 마음속에 떠올리면서 들어보세요. 국민연금이 내게 맞는지 판단하는 현실적 기준. 첫 번째 질문입니다. 1. 나는 앞으로 10년 이상 꾸준히 납부할 수 있는가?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면 길수록 유리한 구조입니다. 만약 지금 45세에서 60세라면 남은 기간 동안 꾸준히 낼 수 있을지가 가장 핵심입니다. 소득이 안정적이거나 또는 납부가 크게 부담되지 않는다면 국민연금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소득이 들쭉날쭉하거나 앞으로 납부가 불안정하다면 조금 더 신중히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기준입니다. 2. 나는 내 인생에서 예상치 못한 위험에 대비해야 하는가? 노후에 소득이 끊기는 기간, 건강이 갑자기 무너지는 상황, 예상치 못한 의료비, 가족의 경제적 위기. 이런 상황 중 어느 하나라도 나와 무관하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국민연금은 여러분에게 안전망이 됩니다. 특히 50대 이후는 위험 변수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만큼 안전장치의 가치는 더 커지죠. 세 번째 기준입니다. 3. 나는 국민연금 말고 노후를 책임질 확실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가? 주식, ETF, 부동산, 임대소득, 사업소득 이런 시스템을 이미 만들었거나 충분히 만들 자신이 있나요? 그렇다면 국민연금은 보조수단 정도로 생각해도 됩니다. 하지만 아직 자산이 적고 노후소득의 대체 시스템이 없다면 국민연금은 사실상 유일한 안정적 기반이 됩니다. 네 번째 기준입니다. 4. 나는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국민연금은 안정성을 위한 제도입니다. 수익률이 폭발적이지 않고 원금 대비 단기적인 이익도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신 평생 지급, 안정성, 위험 대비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마음의 평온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노후에 최소한의 안정이 필요하다면 국민연금은 매우 적합합니다. 반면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더 높은 수익을 원한다면 국민연금보다 다른 투자 비중을 늘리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국민연금은 yes가 많을수록 여러분에게 맞는 제도다. 이 네 가지 기준을 떠올려 보세요. Yes가 많으면 국민연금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No가 많다면 국민연금 외의 전략을 강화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어느 쪽이든 정답은 한 가지가 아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삶과 상황이 기준입니다. 국민연금을 넣지 않기로 한다면 반드시 이것만큼은 하라. 만약 국민연금을 덜 내거나 최소로 내거나 일시 중단하기로 했다면 그 선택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대신 내 노후를 책임질 다른 시스템을 반드시 구축해야 한다. 국민연금을 줄이거나 빼기로 했다면 그 돈이 사라지면 안 됩니다. 그 돈은 다른 노후 자산으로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아래 같은 방식들이죠. 월 불입 ETF, 고정배당 자산, 적립식 채권 ETF, 개인연금 즉 연금저축 IRP, 임대형 자산, 안정적 사이드 잡 소득. 국민연금을 줄여놓고 그 돈이 소비로 새어나간다면 그건 선택이 아니라 위험 노출입니다. 국민연금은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을 명확히 갈라놓는다. 통계를 보면 노후 빈곤층의 상당수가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짧거나 없는 사람들입니다.
국민연금 자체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과의 차이가 너무 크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노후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준비한 사람에게는 그 시간이 평온함으로 오지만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불안, 두려움, 심리적 압박으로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 국민연금은 좋다, 나쁘다 이런 이분법적인 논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맞는 선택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판단을 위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준들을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노후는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안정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늦게 깨달을수록 더 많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이 순간은 절대 늦은 시점이 아닙니다. 오늘의 작은 판단이 여러분의 20년 뒤를 바꿉니다.